안녕하세요. 장건변호사입니다. 요즘 미국 법인을 설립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관련 법령에 따라 외환신고 대상인 경우 신고를 하지 않으면 위규로 나중에 크게 고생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들어 플랫폼으로 미국 법인을 설립하시면서 외국환 신고를 간과하셨다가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는 것을 보고 있는데요. 이에 오늘은 외국환 거래법령상 해외 직접 투자로 인정되는 경우와 의무 대상자, 해외 직접 투자 신고의 방법 등에 대해 말씀드리려 합니다. 해외 직접 투자 대상이 되는 대표적인 거래는 증권 취득을 통해 해외 법인의 십 퍼센트 이상 지분을 취득하는 거래입니다. 십 퍼센트 미만의 지분을 취득하는 경우에도 임원을 파견하거나 특수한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에는 해외 직접 투자로 인정될 수 있고, 지점 또는 사무소의 설치비, 영업기금을 송금하거나 법인 형태가 아닌 기업을 설치 운영하기 위해 자금을 지급하는 경우도 해외 직접 투자로 포함됩니다. 상세한 내용은 아래 내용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드린 해외 직접 투자 신고 의무는 거주자에게만 부과되는 의무입니다. 비거주자로 분류되면 외국환 거래법상의 규제가 매우 줄어들게 되므로 유의하여 살펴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일단 외국환 거래법상 거주자란 대한민국의 주소 또는 거소를 둔 개인과 대한민국의 주된 사무소를 둔 법인을 말합니다. 그리고 비거주자란 거주자 외의 개인 및 법인을 말하는데, 참고로 비거주자의 대한민국에 있는 지점, 출장소, 그 밖의 사무소는 법률상 대리권의 유무에 상관없이 거주자로 봅니다. 그런데 외국환 거래법령상 거주자, 비거주자 구별과 소득세법 등 세법상의 거주자, 비거주자 구별은 큰 차이가 있고 구별이 명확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거주자, 비거주자의 구별이 명확하지 않을 때 외국환 거래법 시행령에 규정된 내용을 살펴보셔야 하는데, 예를 들어 외국에서 영업활동에 종사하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도 비거주자입니다. 상세한 내용은 아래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미국 법인 설립 시 해외 직접 투자 신고가 필요한지 살펴보면, 미국의 법인을 설립하고 거주자가 십 퍼센트 이상 주식을 취득할 때에는 해외 직접 투자에 해당되므로 신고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이 부분을 간과하고 신고하기 전에 주식 대금을 입금시키는 등 실수를 하시고 위규가 발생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위규가 발생할 경우 중요한 시점에 자금이 해외로 나가지 못하거나 국내로 들어오지 못할 수 있어 꼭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참고하실 영상을 담아두었습니다. 그럼 해외 직접 투자 신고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외 직접 투자 신고는 외국환은행에 가셔서 해외 직접 투자 신고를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은행에서 안내를 해줍니다. 작성하셔야 하는 서류는 해외 직접 투자 신고서, 거래 외국환은행 지정 신청서, 사업계획서이고 투자국, 소재지, 투자 방법, 자금 조달, 업종, 주요 제품, 투자금액, 출자금액, 투자 비율, 결산월, 투자 목적 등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해당 정보들을 입력하신 후 은행에 제출하시고 해외 직접 투자 신고가 마쳤다는 확인을 받으신 후 송금을 하시면 됩니다. 해외 직접 투자 신고는 원칙적으로 사전 신고이지만 일부 예외적으로 사후 신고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미화 십만 불 범위 내에서는 신고 등의 절차를 이행하기 전에 외화를 지급할 수 있고, 이 경우 당해 거래의 계약이 성립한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신고 등의 절차를 이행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은 최근 개정된 규정에 따라 사후 신고를 하더라도 투자금을 지정거래 외국환은행을 통해서만 지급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기존에 이미 해외에 송금을 하시는 등 지정거래 외국환은행을 지정해 두신 분들은 사후 신고가 가능하지만, 처음으로 해외에 송금을 하시는 분들은 먼저 지정거래 외국환은행을 지정해야 하는데, 은행은 사후신고를 위한 지정거래 외국환은행 지정을 해주지 않기 때문에 사실상 사전신고가 불가능합니다. 결국 사후신고가 가능한 금액의 범위가 늘어났음에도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은 사후신고를 할 수 없게 돼버린 상황이고, 이 부분 때문에 많은 분들이 위규가 생겨버린 상황입니다. 제도와 현실의 괴리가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앞으로의 해결을 기대해봅니다. 한편 다음의 경우에는 삼 개월 이내에 사후 보고를 할 수 있는데, 거주자가 해외 직접 투자를 한 거주자로부터 당해 주식 또는 지분을 양수받아 해외 직접 투자를 하는 경우, 이미 투자한 외국 법인이 자체 이익 유보금 또는 자본잉여금으로 증액 투자하시는 경우 등이 해당됩니다. 해외 직접 투자는 해외 직접 투자 이후에도 의무들을 이행하셔야 하는데, 외국환은행에 다음 각 호의 보고서를 제출하여야 하고 각각 지정된 기간이 있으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보고가 필요한 보고서는 외화증권 취득 보고서, 송금 보고서, 연간 사업 실적 보고서, 청산 보고서, 거주자가 신고하거나 보고한 내용을 변경하는 경우에 변경 보고서, 해외 직접 투자를 한 거주자가 다른 거주자에게 당해 주식 또는 지분을 매각하는 경우에 신고, 기타 신고기관의 장이 해외 직접 투자의 사후관리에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요구하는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특히 국세청에 보고해야 하는 서류도 있는데 이를 간과하기 쉬우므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해외 직접 투자가 이루어진 후 투자금을 회수할 의무가 있는데, 해외 직접 투자는 당해 신고의 내용에 따라 투자 원금과 과실을 국내에 회수하여야 합니다. 다만 외국환 거래 규정에 의해 인정된 자본거래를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회수 의무가 면제되므로 이 부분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해외 직접 투자 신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